자, 여러분들 오늘의 1일1제 시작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제 1일1제 풀 문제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우리가 저번에는 이제 행정권한의 위임 및 위탁에 관한 규정이라는 대통령령을 봤고요. 자, 지금은 바로 이제 직무대리 규정, 그리고 우리 경찰청 훈령인 경찰청 직무대리 운영규칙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 법안에 있는 내용들을 우리 같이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대통령령인 직무대리 규정에 의하면 직무대리라는 말이 있거든요. 직무대리란, 자, 기관장, 부기관장 그 밖에 공무원에게 여기서 뭐가 발생한 겁니까? 사고가 발생, 사고. 그러면 사고가 발생했으니까 당연히 이제 공백이 생기겠죠. 공백이 생기지 않도록 해당 공무원의 직무를 누군가가 대신 수행해야 되겠죠. 사고 냈을 때. 이걸 우리가 이 법에서는 직무대리다 이렇게 부르. 사고 났을 때 누군가가 대신하는 거. 됐죠? 맞습니다. 그럼 여기서 아까 금방 우리가 앞에서 사고 났을 때 대신하는 거니까 그럼 사고가 뭐냐 이거지. 그럼 여기서 전보, 퇴직, 해임, 임기만료 등으로 후임자가 임명될 때까지 그때까지 공석 자리가 비겠죠. 그럼 이거는 당연히 사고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휴가, 출장 또는 결원 보충 없는 휴직 등으로 일시적으로 직무 수행할 수 없는 경우, 이거는 사고가 아니다. 이 법에 의하면 이것도 사고다, 사고입니다. 다 사고입니다. 그래서 뒷부분 때문에 X입니다. 다 사고야 이게. 그 다음에 우리 경찰청 훈령인 경찰청 직무대리 운영규칙에 의하면 직무대리 지정권자, 그럼 예를 들어서 어떤 경찰관서에서 A라는 어떤 공무원이 사고가 났습니다. 사고가 나면 이제 B라는 사람이 A를 대신하는데 그때 이 B라는 사람을 지정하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직무대리 지정권자가 있다는 거예요. 지정권자. 그럼 지정권자가 A라는 사고 나면 A를 대신할 사람을 지정을 해야 되는데 보통은 어떻게 하면 보세요. 직무대리 지정권자가 직무 대신할 사람을 지정할 경우는 반드시 사고가 발생한 해당 공무원의 직근 하위 계급자. 그럼 이 사람이 사고 나면 이 사람의 바로 밑에 있는 하위 계급자 중에서 대신할 사람을 지정한다. 이게 원칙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사고 나면 이 사람의 직근 하위 계급자 중에서 이 사람을 대신할 사람을 이 사람이 지정하는 거야. 근데 예외가 있습니다. 특별한 경우는 꼭 하위 계급자가 아니어도 특별한 경우라면 이 사람은 뭐한 계급? 같은 계급, 동일한 계급. 동일한 계급을 지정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원칙은 하위 계급자지만 동일한 계급자를 지정하는 경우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반드시 때문에 X가 됩니다. 그 다음에 훈령에 하면요. 직무를 대리하는 경우 한 사람, 만약에 어떤 사람이 사고 나서 이제 누군가 대신하겠죠. 그러면 이 사람은 한 사람만 대신하는 거지 여러 직무를 대신할 수는 없다. 그죠? 그래서 하나의 직위에 대해서만 직무대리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여러 사람 뭐 직무를 대신할 수는 없으니까. 그 다음에 직무대리를 지정할 때는요. 이 사람한테 이제 직무대리 명령서라는 걸 그 사람한테 발급해야 되는데 만약에 사고 기간, 사고 났을 때 그게 30일이 아니고 며칠 이하다? 15일 이하입니다. 15일이라면 대리명령서 발급을 생략할 수도 있다. 됐죠? 원칙은 직무대리 명령서를 대신하는 사람한테 발급해야 되는데 그게 사고 기간이 15일이 안 된다면 이걸 생략할 수 있다. 30일이 아닙니다. 잘못됐습니다. 자, 그러면 직무대리자는 부득이한 경우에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A라는 공무원이 사고가 나서 B라는 사람이 지금 지정됐어요. 이 A를 대신할 사람. 근데 이 B가 그 밑에 있는 C한테 이걸 또 이걸 대신하게 할 수 있냐 이거예요. 근데 이거는 법에서 뭐 한다? 할 수 없다고 돼 있습니다. 이 법에서는 직무대리 운영규칙에서는 안 된다고 돼 있습니다. 직무대리. 자, 그렇게 가지고 잘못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직무대리는 아까 뭐가 났을 때입니까? 사고가 났을 때 대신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위에 있는 사람이 사고가 나서 대신하는 거니까 당연히 이 대리자는 사고가 난 사람 권한 일부만 행사한다. 전부 다 하고 있다? 전부 다. 그래서 발생한 공무원의 모든 권한을 가집니다. 그리고 권한에 상응하는 뭘 진다? 책임을 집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모든 권한 가지고 그 권한에 상응하게 자기가 이제 모든 권한을 갖고 행사하니까 그래서 책임도 이 사람이 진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거는 맞는 지문이죠. 자, 그래서 기역은 맞고요. 이 뒷부분 휴가, 출장, 결원 보충 없는 휴직들도 이것도 사고입니다. 그 다음에 반드시가 아니고 보통은 하위 계급자 중에서 지정하는데 동일 계급자를 지정하는 경우도 있다. 잘못됐죠.
자, 그 다음에 이 사람이 15일 이하라면 직무대리 명령서를 발급 안 할 수도 있다. 됐죠? 생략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다시 직무대리 하기는 안 된다. 복대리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4개가 잘못됐고 2개만 맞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는 경찰에 관한 법 중에서 조직에 관한 법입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부터는요, 이제 공무원에 대한 내용으로 들어가서 여러 가지 내용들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날씨가 조금 이제 추워집니다. 좀 이렇게 건강관리 좀 잘 신경 쓰시고요. 우리는 내일이죠. 내일 여러분에게 새로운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